주시고 함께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리고 기도하고 저희의 삶을 돌이켜볼 수 있도록 하여 주시며 주를 바랄 수 있도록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찬양하였던 대로 정말 주님을 더욱더 알아가기 원합니다. 크고도 넓은 은혜와 대속해 주신 그 사랑을 저희로 간절히 알기를 원하오니 알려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육신의 죄악 가운데 그리고 연약함 가운데 욕망 가운데 살아가다 보면 결국은 주님의 어떠하심을 보지 못하게 될 때가 참 많사오니 저희가 그렇게 살지 못하는 이유는 참 힘이 부족하고 의지가 부족해서 일 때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저희가 예수님의 대속하신 사랑에 깊이 잠기지 못하며 올바르게 보지 못함이오니 아버지여, 이 아침에도 저희에게 주님의 그 대속의 그 사랑을 부활 이후에 주께서 또한 어김없이 보여주셨던 당신의 그 사랑을 저희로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16장, 마가복음 16장 1절부터 8절입니다. 네, 같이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한 절 읽겠습니다. 안식일이 지나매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가서 예수께 바르기 위하여 향품을 사다 두었다가 안식 후 첫날 매우 일찍이 해 돋을 때에 그 무덤으로 가며 서로 말하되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 문에서 돌을 굴려 주리요 하더니 눈을 들어본즉 벌써 돌이 굴려져 있는데 그 돌이 심히 크더라. 무덤에 들어가서 흰옷을 입은 한 청년이 우편에 앉은 것을 보고 놀라매 청년이 이르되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가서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전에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거기서 뵈오리라 하라 하는지라. 몹시 놀라 떨며 나와 무덤에서 도망하고 무서워하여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하더라. 아멘. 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장면에 대해서 보게 됩니다. 안식일이 지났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나서 안식일이 지났습니다. 그러니까 안식일 저녁 6시가 돼야 안식일이 끝이 나거든요. 그럼 이제 그 전까지는 장이 안 서요. 네, 안식일 6시가 끝나면 장이 섭니다, 다시. 그래서 그 장이 섰을 때에 우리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 또 살로메가 가서 향품을 산 거죠. 바로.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그 사건이 아주 갑작스럽게 일어났었으니까 사실 여유가 없었을 텐데 항상 마음에, 항상이라기보다 계속 거기에서 십자가 이후에 마음에 품고 있었던 거죠. 우리 사랑하는 선생님께서 좀 비참하게 죽으셨는데 우리가 조금이라도 뭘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고민을 했던 겁니다. 그러다가 장이 서자마자 가서 향품을 사가지고 온 거죠. 그 시체를 이제 향긋하게 처리를 하는 것이 그 당시의 문화였기 때문에 이제 그 작업을 할 수 없다라는 것이 이들의 마음을 많이 아프게 했을 겁니다. 니고데모랑 다른 그 공관복음에 니고데모랑 다른 복음서에 니고데모랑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예수님의 시체를 이제 수습을 했고 그리고 그 안치를 무덤에 하는 것까지는 했는데 그 뒤처리는 이제 아마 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안타깝게 생각한 우리 세 여인이 향품을 사서 2절에 안식 후 첫날, 이제 저희로 지금 말하면 주일이죠. 토요일 이후 안식일이 토요일이니까요. 그래서 주일 아침에, 일요일 아침에 매우 일찍 해 돋을 때에 그 무덤으로 달려갑니다. 그러면서 이제 걱정하면서 갔죠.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문에서 돌을 굴려주리요. 그러니까 잘 아시다시피 그 당시에는 이렇게 매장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굴에다가 넣고 이렇게 돌을 굴려서 막는 형태로 되어 있었고, 저희가 다른 복음서에서 보듯이 예수님의 도굴을, 그 시체를 도굴해 갈 것을 이제 걱정해서 로마 경호원들도 경비병들도 거기에 배치되어 있는 상태였으니까 그 사실을 알았는지는 모르겠지만 세 여인이 일단 걱정한 것은 돌을 어떻게 하면 굴리지? 라는 것이 걱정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걱정을 하면서 이제 갔는데 눈을 들어본 적 벌써 돌이 굴려져 있는 거예요. 엄청나게 커다란 사이즈의 돌이죠. 왜냐하면 이렇게 무덤 입구를 막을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니까요. 그래서 그 정도의 사이즈가 되는 돌을 옆으로 굴려져 있는 것을 발견하고 놀라게 됩니다. 무덤에 들어가 봤더니 흰 옷을 입은 한 청년이 우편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가복음에서는 천사라고 나오진 않는데 사실 천사라고 다른 성경에 되어 있죠. 그래서 흰 옷을 입은 한 청년이 우편에 앉은 것을 보고 이 여인들이 놀랐습니다. 그랬더니 천사가 이렇게 말합니다. 놀라지 말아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고 있구나. 그분은 살아나셨다. 그리고 여기 계시지 않다. 여기에 그가 누워 계셨던 곳이 있으니 보거라. 이렇게 봤더니 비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와, 우리 예수님께서 정말로 다시 살아나셨나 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만드는 장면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또 천사가 한마디 더 합니다. 가서 그의 제자들과 예수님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예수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셨다. 전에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거기서 배우리라 라고 전해라. 이제 천사가 말을 해줍니다. 예전에 이제 마가복음 14장에서도 나온 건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내가 먼저 그 갈릴리로 가 있겠다고 말씀을 하셨던 그 이야기를 이제 언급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때 예수님이 약속을 하셨던 대로 제자들 만나러 미리 가실 테니까 거기서 보자라고 이야기하신 겁니다. 그래서 여자들이 이제 그 이야기 다 듣고 나와서 너무 놀랐죠. 그래서 도망가고 무서워하면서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라고 우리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여기서 이제 좀 볼 수 있는 부분들을 같이 보면서 함께 묵상을 좀 했으면 좋겠는데요. 여기서 저희가 보게 되는 거는 예수님께서 부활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저희가 기억을 해야 되는 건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라는 그 역사적인 사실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저희가 꼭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장면에서는 예수님이 부활하신 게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나오진 않았지만, 그러니까 일단 이 사실을 그냥 아주 순수하게 겪은 사람으로 한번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자면, 일단 예수님께서 그렇게 다시 일어나셨다라는 것 자체가 무엇을 이기고 일어나셨냐면 십자가 죽음을 이기고 다시 살아나셨다라는 것을 의미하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있으실 때 선지자라든지 아니면 예수님 당신 자신을 통해서, 죄송합니다. 당신 자신을 통해서 그 죽은 사람을 살리신 적은 있었습니다. 근데 스스로 누군가가 죽은 자리에서 일어난 적은 없거든요. 그죠? 갑자기 무덤에서 본인이 걸어 나오고, 나사로도 이제 예수님께서 걸어 나오라고, 나와라 나사로야라고 하셨으니까 나온 건데, 근데 지금 이제 그런 상황도 아니고 예수님께서 스스로 죽음을 이기고 일어나셨다라는 것은 정말 말 그대로 죽음보다 크신 능력을 가지신 분이시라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사실 우리 여기 보고 있는 세 자매들 같은 경우에는 경황이 없어서 뭐 그 상황에서 이런 생각까지 할 수는 없었겠지만, 나중에 생각을 해보았을 때 부활하신 예수님을 그 당시에 직접 만났던 우리 제자들과 이 여인들과 그리고 다른 예수님을 따랐던 사람들의 입장을 생각을 해보면 이 사람들 이제 마음에는 확실해진 거예요. 아, 예수님 진짜다. 예수님 진짜다.
예수님께서 죽음을 정말로 이기고 일어나셨다. 세상에 누가 십자가에 내가 못 박힌 거 똑똑히 봤고 거기서 고통당하는 것을 내가 똑똑히 보았는데 그분께서 무덤에 들어가는 것도 내가 보았고 그 굴의 문이 닫히는 것까지 내가 봤는데 이런 존재가 일어나서 우리를 현재 만나고 있다라는 사실은 이건 도저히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하실 수 없는 일이다. 이분은 참으로 스스로도 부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셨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분은 참으로 하신 모든 말씀을 참되게 하셨던 하나님의 아들이다라는 것이 명확해지는 순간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부활을 저희의 신앙에 있어서 그냥 부수적인 것이거나 아니면은 십자가보다 덜 중요하거나 아니면 저희가 십자가 얘기만 하고 부활 얘기는 하지 않아도 되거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하는 것은 사실 부활이 우리 신앙에 얼마나 중심이 되는지에 대해서 저희가 아직까지 잘 모르는 것이죠. 그래서 부활이 역사적으로 실질적으로 있었다라는 사실을 저희가 인정하는 것이 참 중요하겠습니다. 리 스트로베리라고 유명한 이제 예전에 저희 다운타운에 가면 시카고 트리뷴이라고 큰 그 신문사 있잖아요. 네, 거기에서 편집을 하던 법 기자가 있었는데 그 사람이 아주 오랫동안 자기 아내가 갑자기 회심을 해가지고 그게 너무 화가 나서 아내를 이제 그 아내가 믿기 시작한 그 예수, 그 기독교가 잘못됐다는 거를 증명하려고 이 사람 기자니까 이제 애를 많이 썼거든요. 영화로도 나와 있어서 아마 보신 분들이 있을 텐데. 그래서 이분이 지금은 목사님이 되셨는데 그 당시에는 이제 방법을 어디서부터 찾았냐면 그 아내의 그 신앙을, 기독교 신앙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어디서부터 출발했냐면 부활에서부터 출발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이 이제 처음에 사전 작업을 하잖아요. 기자니까 굉장히 철저하게 사전 작업을 해서 내가 이 신앙을 완전히 무너뜨리고 싶은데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까? 그래서 물어보고 다녔는데 자기도 공부하고 부활인 거예요. 부활이 무너지면 기독교의 모든 것은 다 무너진다. 왜냐하면 부활이 없다면 그리스도도 없고 그리스도도 없다면 기독교 자체가 성립이 안 된다. 그래서 부활 없으면 다 끝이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그래? 그럼 내가 부활이 사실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하겠다 라고 달려들었다가 쏟아지는 증거에 어찌할 바를 모르고 스스로 돌아오게 됐던 계기가 있습니다. 물론 뭐 증거 자체가 그 사람을 회심시킨 것은 아니지만 회심하게 만든 것은 그 이후에 이제 또 사건들이 있었지만 그만큼 부활은 우리한테 중요한 것이고, 그래서 우리가 부활의 어떤 기독교 부활의 그를 중심으로 하여서, 부활을 중심으로 하여서 서 있다는 사실을 기억을 하여야겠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또 기회가 있을 때 더 상세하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더 조금 보고 싶은 거는요, 사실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기고 일어나셨잖아요. 근데 그 부활하신 것 자체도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하셨는지를 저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좀 보게 됩니다. 지금 여인들의 마음을 살펴보면 여인들은 지금 저희가 이제 교회에서 우리 자매님들이 항상 잘 섬겨주시듯이 이렇게 스승님이 있고 누가 있으면 너무 이렇게 섬기고 싶어하고 간절한 마음이 있고 위하는 마음이 있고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죠? 제가 그게 너무 느껴지죠. 그래서 예수님을 위해서 뭐라도 조금이라도 더 할 수 있을까? 이미 돌아가셨는데 그래도 뭐라도 조금이라도 할 수 있을까? 이제 고민하면서 그렇게 급한 마음에 향품도 사가지고 막 달려가고 있었습니다. 사실 현실적인 방법은 없거든요. 그러니까 헛걸음 할 수도 있는 상황인 거예요. 굴의 문이, 굴의 문이 돌로 다 이렇게 막혀져 있기 때문에, 있을 것이기 때문에 사실 헛수고를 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도 불구하고 이제 거기까지 갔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저희랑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도 예수님을 위해서 많은 것들을 하고 싶어 합니다. 왜냐하면 받은 사랑이 크잖아요. 그리고 십자가의 사랑도 저희가 받았고 지금 저희가 알고 있는 복음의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 삶 가운데에서 예수님을 위해서 뭔가를 그래도 섬기고 싶어 하고 예수님을 위해서 예수님을 위하고 싶고 예수님을 위해서 뭔가를 하고자 하는 마음들이 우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막 에너지를 쓰고 시간을 쓰고 돈을 쓰고 막 합니다. 그죠? 그리고 아침 일찍 일어나서 예수님을 위해서 뭔가를 할 수 있을지를 고민하게 됩니다. 물론 우린 지금 이제 부활하셨다라는 걸 아니까 살아계신 예수님을 위해서 그렇게 생각을 하긴 하는 것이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 예수님을 향해서 우리가 뭘 하고 싶어 한다는 거는 동일한 것 같습니다. 귀한 마음이죠. 근데 거기에서 이 세 여인이 마주한 상황은 기대했던 것과는 완전히 다른 수준의 것이라는 것을 저희가 오늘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먼저 첫 번째로 가자마자 본 거는 이제 굴에 그 돌이 굴려져 있는 거였습니다. 그렇죠? 근데 여러분, 그 돌이 왜 굴려져 있었을까요? 예수님은 돌이 굴려졌어야 그 굴에서 나오실 수 있었을까요?
아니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그 문 잠그고 있었을 때 거기에 이제 공간을 초월해서 부활 이후에는 들어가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본인 입장에서는 일어나셔도 사실 앞에 굴이 있든 돌이 있든 말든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실제로 이게 빈 무덤이라는 사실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이것을 열어서 보여주셨던 것이고, 실제로 세 여인을 통해서 그 당신의 그 부활의 첫 장면을 증거하시기 위해서 이렇게 열어주셨던 것이죠. 그러니까 결국 우리한테 좋으라고 열어주신 거예요. 쉽게 말해서. 그래서 세 여인이 실제로 보고 그것을 확인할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해서. 그리고 들어가서도 이제 누가 이렇게 가지런하게 정리된 그 모습들을 그 안에서 볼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계셨던 그 빈 침상과 그리고 정리된 것과 그리고 함께 있는 천사를 봄으로 통하여서 결국은 하고자 하셨던 것은 거기에 온 여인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를 명확하게 알려주시는 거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참 가장 좀 묵상을 하면서 감동이 되는 부분은 예수님께서 제일 먼저 갈릴리로 가셨다는 거예요. 근데 생각해 보시면 예수님이 갈릴리로 굳이 가실 이유가 별로 없을 뿐만 아니라 우리 같으면 별로 가고 싶지가 않은 동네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가장 예수님을 미워하던 사람이 예수님을 죽이고 그랬으면 그래 뭐 미워하는 사람들이니까 라고 하면서 그냥 안 보면 되죠. 근데 문제가 뭐냐면 제자들은 다 도망가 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저희를 가장 마음 아프게 하는 건 저희와 가장 가깝고 사랑하는 사람들이 저희를 배반하는 건데, 가장 가까이 있고 예수님께서 3년 내내 함께하면서 가장 큰 사랑과 가장 은밀한 가르침까지 모두 전해주셨던 그 제자들이 다 도망간 거죠. 한 명은 배반했고, 그리고 거기에 베드로도 이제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했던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먼저 찾아가신 겁니다. 그러니까 원래 사과를 받아야 될 분이 예수님이잖아요. 그죠? 그 사과를 받아야 될 분이 예수님이신데 예수님이 먼저 가신 겁니다. 그게 예수님께서 하신 거였습니다. 그냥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다음에 니들이 이거 보고 깨달으면 좋고 아님 말고 이렇게 하신 게 아니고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을 향해서 가셨죠. 결국 어떠한 마음이 있으셨던 거냐면 얘네들 일으켜 세워야 되는 거예요. 이 제자들을 만나서 실제로 첫 부활의 증인으로 삼고 실제로 이 당신의 하나님 나라의 나라를 세워가기 위하여, 당신의 교회를 세워가기 위하여서 부르신 새 이스라엘 12명인데 이 12명을 다시금 사랑으로 회복시키셔야 했던 겁니다. 일을 잘하기 위해서가 아니고 당신의 나라 자체가 사랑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사랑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사랑을 한 다음에 얘들을 정신 차리게 만들어서 일을 잘하게 만들려고 하신 것이 아니고 실제로 그 나라를 만들어가기 시작을 하시는 거죠. 다시 살아나셔서 이제 죽음의 권세는 이기셨습니다. 그 다음에 뭐 해야 되냐면 이 사랑이 흘러가야 되잖아요. 이 사랑이 흘러가야 되잖아요. 지난주에 우리가 정의와 공의가 흘러가기를 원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살펴보았던 것처럼 이 사랑이 흘러가야 되는데 결국은 제자들 만나서 얘들 살려놔야 되는 겁니다. 전부 도망갔는데 다시 붙들어다 놓고 내가 너희를 용서한다고 말씀해 주시고, 그리고 여전히 내가 너희와 함께한다고 말씀해 주시고, 그리고 거기에서부터 시작하여서 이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라고 말씀을 하셨어야 했던 거죠. 그래서 갈릴리 바다로 가십니다. 가셔서 무슨 일 하셨는지 저희가 잘 알고 있죠. 가셔서 제자들 먹이시고 품으시고 베드로한테 또 세 번 질문하시고 하시면서 회복시키시고, 그리고 고린도전서를 통해서 우리가 보는 것은 제자들에게뿐만 아니라 그 이후에는 수많은 사람들에게도 부활하신 당신의 모습을 드러내 보여 주심으로써 첫 교회가 힘있게 부활하신 그리스도 위에 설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저희가 발견하게 되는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것은 지난번에도 조금 말씀드렸듯이 단순하게 우리 옆에 기댈 어깨를 제공해주는 친한 친구, 포근한 선생님 정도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사랑은 당신을 배반한 사람에게 부활 이후에 직접 찾아가셔서 당신의 못자국과 옆구리에 창이 찔린 자국과 그 모든 것들이 여전히 남아 있으신 상태에서, 그 상처가 남아있는 상태에서도 그들을 용서하기 위하여, 회복하기 위하여 가신 데서 드러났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사랑하심으로 그 사랑의 나라가 온전히 세워질 수 있도록 하셨던 것이죠. 만약에 예수님께서 거기에서 사랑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용서하지 않으시고 제자들에게 먼저 찾아가지 않으시고 그냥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자 하셨다면 그 하나님의 나라는 용서 위에 세워진, 진짜 십자가 정신 위에 세워진, 그리고 그 죽음의 권세를 이긴 부활의 정신에서 세워진, 부활의 능력 위에 세워진 그런 사랑의 나라가 될 수 없었겠죠. 예수님께서 그 시작을, 기초를, 반석을 사랑으로 닦으신 겁니다. 그래야만 비로소 그 나라가 전체가 사랑으로 설 수 있기 때문에 그럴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참 예수님께서 실제로 우리가 우리의 신앙의 중심이 되는 부활이 얼마나 역사적 사실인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확인을 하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무엇보다도 우리는 사실 예수님을 위해서 뭔가를 하고 싶어서 그러는데 심지어 죽어서 다시 살아난 이후에까지도 사실 우리가 예수님을 위해서 해드릴 건 없고 예수님께서 모든 것들을 공급해 주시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기초가 되어 주시고 그 부활을 통하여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에 합당하게, 교회라는 이름에 합당하게 이 땅 가운데서 살아가게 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신다라는 사실을 저희가 기억하는 시간이기를 원합니다. 거기에서 우리는 실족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실패하면, 우리가 믿음이 떨어지면, 우리가 연약하고 뒷걸음질 치면 예수님 못 만날 것 같은데 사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신다라는 것을 기억할 때에 우리가 참 못난 모습이어도, 부끄러운 모습이어도, 얼굴을 들지 못하는 모습이어도 예수님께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하고 같이 그 관계 속에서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것이 가능해지는 거죠. 그런 것들을 저희가 항상 기억하고 주님의 깊은 사랑을 예수님의 부활 속에서 발견하기를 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네, 부활 가운데에서, 예수님의 부활 가운데에서 행하신 놀라운 일과 보여주신 그 사랑을 인하여서 함께 묵상하신 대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